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잘 지내고 계십니까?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또 특별히 안팎으로 매우 어수선한 시기를 저희가 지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그 은혜에 굳게 붙들리셔서 굳게 서시고 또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가 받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나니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36년 된 병자를 고친 후 시작된 유대인과의 논쟁, 다시 말해서 안식일에 그러한 행위, 그런 과도한 행위를 하는 것이 옳으냐 하는 그 논쟁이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의 이런 반응은 인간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이 병자, 그것도 너무 오랜 세월 고통받은 사람이 이제 막 나았는데 그 사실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율법을 어겼다고 지적하는 것이 옳은지 상식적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지요. 근본주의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본래 근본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인데 이 경우에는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것이지요. 실제를 무시하고 그것을 억압하는 것, 그러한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교 근본주의자들은 상식과 윤리를 거스르는 행동, 사실 그 정도가 아니라 죄 없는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폭력을 휘두르면서도 그것을 신의 지시다, 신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정당화합니다. 또 비슷한 교조주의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모두가 납득할 만한 합리적이고 바람직한 선택과 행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속한 종교가 제시하는 특정 세계관 혹은 사고방식의 모든 것을 끼워 맞추려는 태도 혹은 그러한 경향을 교조주의라고 합니다. 그것이 실제 벌어진 일과 전혀 맞지 않는데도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지금 예수님의 이 치유 기적을 다루는 유대인들의 태도가 딱 그와 같습니다. 우리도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신앙적 행위와 사고는 결코 상식과 윤리를 거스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것을 스스로에게 혹은 타인에게 강요한다면 그것이 바로 근본주의적이고 교조주의적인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신앙은 상식과 윤리를 뛰어넘습니다. 이를테면 반상식이 아닌 초상식, 반윤리가 아닌 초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과 그분의 가르침이 정말 그러했던 것이죠. 예를 들어 누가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뺨도 대어라, 이렇게 가르치시지 않으셨습니까? 상식과 윤리에 반하지 않고 그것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만큼 초상식적이고 초윤리적인 것은 없을 것입니다. 반면에 36년 된 병자의 회복을 율법 준수의 잣대로 재는 이 사람들의 태도와 반응은 상식과 윤리에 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은 그들의 이런 반응을 진정 근본적인 차원에서 문제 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들의 이런 교조주의적 태도의 가장 큰 희생자는 바로 그들 자신인데, 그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결정적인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바로 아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앞서 5장 18절을 보시면 비록 복음서 저자가 그분을 반대하는 사람의 입을 빌어서 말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이어서 19절을 보시면 아버지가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곧 예수님의 뜻과 행위가 하나님의 뜻과 행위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리고 24절에서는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쉽게 말하면 나를 만나고 인정하면 그 즉시, 그러니까 지금 이루어진 예수님과의 진정성 있는 만남이 그 즉시 그 사람을 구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들은 이를테면 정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근본적으로 그분과 동등하시고 예수님의 뜻과 의지와 행동에 있어서 그분은 하나님과 완벽하게 일치하시며 그분을 인정하는 것만으로 구원이 가능하다는, 사실 이 말을 처음 듣는 사람에게 너무너무 급진적이고 믿기 어려운 이 말의 근거를 제시하는 그런 단락에 해당합니다. 요한은 근거를 제시하기에 앞서 중요한 전제를 짚고 넘어가고 있는데, 예수님의 존재와 본성을 얘기할 때 그것은 인간의 말로는 충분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히려 그 주장의 정당성은 하나님의 영감된 말씀인 성경, 더 정확하게 말해서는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그 구약 성경에 근거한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본문의 34절을 보시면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않는다. 증언을 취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결정적으로 39절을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성경은 곧 나 자신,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는 책이다. 이렇게 못 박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46절을 보시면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토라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이 그 온 세상의 시작과 거룩한 삶에 대하여 가르치는 그 토라의 온 말씀이 결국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스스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존재와 본질을 증명하는 근거가 사람의 이해와 말이 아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에 있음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나타내는 그런 구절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요한복음 3장을 살펴보며 그랬던 것처럼 오늘도 한편으로는 유대인들의 입장을 살피고 그런 후에 그것이 우리에게 갖는 의미를 살피는 것이 매우 유익하다고 믿습니다. 성경이 예언하는 것, 곧 성경이 가리키는 것이 바로 나다. 현실적으로 이 말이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들렸을지를 충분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내가 유대인의 입장이 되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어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들에게는 얼마나 황당하게 들렸을지, 얼마나 신성 모독적으로 들렸을지를 있는 그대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이해를 압도하고 완전히 넘어서는 이 진리의 무게를 그대로 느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그냥 받아들이는 것은 그만큼 그것을 붙잡는 힘도 약해서 금방 놓치기 마련입니다. 그 무게를 느끼면서 온 힘을 다해서 그것을 붙잡아야 그것이 우리의 삶과 그 안의 문제들, 그 한가운데서도 충분한 의미와 힘을 지니게 되는 것이지요.
생각지도 못했던 감염병 팬데믹 이 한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상 동등한 분으로서 그분의 뜻과 의지를 우리 가운데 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우리 공동의 이 믿음의 고백이, 그리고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지금까지 여전한 그 삶의 여러 깊은 어려움과 고통들, 그리고 이 감염병이 가중시킨 그 어려움과 고통들, 그 한가운데서도 진정 예수님이 예수님이 되시려면 그냥 그냥 믿는 것만으로는 결코 의미와 힘을 지닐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를 본문 속 유대인의 자리에 앉히고 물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심을, 언제나 함께 하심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가장 현실적인 삶의 자리, 그 문제 한가운데서도 그것이 여전히 진리입니까? 살아서 의미와 능력으로 충만한 그런 진리입니까? 묻는 것이죠. 다른 한편 그냥 그냥 대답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복음서 저자 요한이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생각과 양심과 행위와 마음 한가운데로 내려가서 거기서 가장 진실하게 성경이 우리에게 던지는 그 질문에 응답하는 것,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건네는 질문에 중심으로부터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 그 모든 순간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구원과 은혜와 능력의 주로서 함께 하심을 깊이 깊이 누리시는 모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팎으로 어수선하고 때로는 너무나 버거우며 고통스러운 현실을 마주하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이 모든 어려움을 지나 가장 선한 곳으로 인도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신 뜻과 계획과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굳게 붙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에 부딪혀 상하며 진리를 붙드는 그 힘이 점점 빠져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의 심령과 삶을 비춰주시고 그 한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새로이 발견함으로 그분을 더욱 굳게 더욱 힘차게 붙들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성도님들의 그 눈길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머물 때마다 진리의 능력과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루하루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그 은혜와 위로와 평안을 힘입어 하루하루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